세상이 교회를 모독합니다. 기독교인이 가장 많이 읽은 책은 로마서가 아닐까 합니다. 구원론의 교리로도 가장 많이 인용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전체의 의미에서 보면 한참 떨어진 주장을 하는 사례가 비일비재하다는 것입니다. 일부 구절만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은 그들이 거짓 교리에 빠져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빈번하게 충돌하는 것은 믿음과 행위가 서로 싸우는 것입니다. 연합이나 조화가 아니라 서로 배제하고 다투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예수와 그리스도가 싸우는 것과 같이 어리석은 일입니다. 로마서에서 주로 인용되는 교리는 믿음과 은혜 외에 더 추가할 것이 없다는 주장입니다. 추가할 것에는 심지어 죄나 행위나 계명이나 구약과 예수님의 가르침이 포함되기도 합니다. 모든 선한 행실까지 포함시켜 역겨워하는 율법의 범주로 몰아 폐기시켰습니다. 이런 주장은 바울이 로마서를 쓸 때 마음에 기대했던 것도 아니고 결과를 예상한 것도 아닙니다. 그가 행위로서의 모종의 무용론을 주장했다면 그것은 할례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에서 믿음과 은혜를 강조한 만큼 죄와 육체의 정욕에서 떠나는 실천적 삶도 강조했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도 더했다는 교리에 의한 역설적 모순입니다. 더 많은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계속 죄를 지읍시다. 이런 주장을 하는 이들에게 바울은 단언했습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로마서를 읽고 오해할 것을 예상했는데 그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절대 그럴 수 있습니다. 대거 그런 자들이 나타났습니다. 현대 신학에서도 삶은 없고 다 그렇게 지식적으로 가르칩니다. 자칭 구원론의 전문가로 부르는 자들이 구원의 길에서 미끄러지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베드로나 야고보, 사도 요한도 당대에 이 문제를 염려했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에 사도들의 서신에서 공통적인 주제로 다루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교회에서는 더 중차대한 문제로 비화되었고 보편적인 교리로 자리잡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오해가 생겼을까요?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그 뿌리를 캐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죄의 종과 의의 종을 대비하여 비교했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 되고 의를 행하는 자는 의의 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연합의 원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죄를 지으면서 이 의의 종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거짓말하는 자이며 위선자입니다. 바울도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은 죄를 짓지 않는다고 썼습니다. 죄는 불법이며 죄의 결과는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내 안에 나의 옛 방식은 선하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바울이 주장한 것은 옛 자아가 죽어 새롭게 된 사람은 죄에서 해방되고 죄에 대해 죽었으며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로운 방식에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죄에서 떠나게 됩니다. 계속 죄를 지으면서도 은혜를 강조하는 것은 모순이자 주님의 뜻을 왜곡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도 괜찮다고 안심시키는 말을 하고 교리로 가르치는 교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오해들이 왜 생겼습니까? 기본 조건을 충족하지 않고 결과만 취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의 기본 조건은 이것입니다. 1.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은 죄를 짓지 않습니다. 2. 십자가의 옛 본성이 죽은 사람은 죄에 대해서도 죽어야 합니다. 3. 성령으로 거듭난 신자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갑니다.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 죄에서 자유자가 되고 죄를 짓지 않을 것이라고 바울이 쓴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그의 서신에서 같은 주제를 전했습니다. 이 조건은 신부가 갖추어야 할 특징이기도 합니다. 성령으로 육체의 정욕을 죽이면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이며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게 됩니다. 육신에 대한 옛 본성의 지배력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입니다. 이 상태가 그리스도의 새 방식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기본 조건을 충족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여전히 옛 방식으로 살아가면서도 성령의 능력대로 살지 못하여 육체의 소욕대로 살면서도 의롭다며 자신을 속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삶을 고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옛 방식에 계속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도 기본 조건을 충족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교리가 교회에 만연했습니다. 그 때문에 교회는 세상의 빛이 되는데 실패했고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았습니다. 언론, 방송, 영화, 드라마까지 교회를 모독하는 일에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가 옛 본성에 따라 살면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 모든 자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신앙에는 양날의 검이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 유대인과 이방인, 믿음과 행실이 있습니다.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이 있습니다. 이것을 굳이 나누려는 어리석은 자들이 있습니다. 마치 나는 육신을 위한 양식을 먹지 않고 영의 양식만 먹겠다는 우둔한 사람과 같습니다. 복음의 자유를 남용하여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자유를 가지고 육체적인 정욕을 행하는 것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성령 안에서 생수를 퍼올리고 지혜의 말씀을 구하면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